안녕하세요. 저는 중랑구에 사는 30대 중반의 남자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제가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까지 이르게 된 이야기예요. 조금 평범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그 사이에는 정말 각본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놀라운 반전이 있답니다. 지금부터 제 드라마 같은 이야기 시작할게요. 저는 1년 전에 성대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딱히 결혼식에 대해 로망이 없는 무뚝뚝한 남자임에도 그 결혼식은 잊혀지지가 않네요. 아버지는 세상 살다 보면 그런 일들은 수없이 많다지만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해요. 이런 일은 아마 평생을 살아도 겪지 못하는 사람들이 널리고 널렸을걸요. 이 결혼식을 얘기하기 위해선 저의 어린 시절을 얘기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릴 적 저는 굉장히 불우한 환경에서 자랐어요. 어머니가 도박 중독이시라 허구한 날 집에 빨간 딱지가 붙었었거든요. 남들은 영화에서나 보는 일을 저는 10번도 넘게 겪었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아버지는 어머니를 용서하셨어요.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도박이란 마수가 어머니를 조종하는 것뿐이라며 매번 어머니를 용서하셨죠. 솔직히 저는 그런 아버지를 용서할 수 없었어요. 물론 저 역시 어머니를 원망하지만은 않았습니다. 사실 빨간 딱지의 의미를 알기에는 너무 어리기도 했고요. 하지만 문제는 저를 대하는 어머니의 태도였어요. 대체 왜 너 같은 놈이 나와서 날 괴롭게 하는 거야? 사라져! 그냥 사라져버리라고. 말리지 않을 테니까 그냥 꺼져버려. 어머니는 아버지가 없을 때마다 제게 저주 섞인 폭언을 퍼부으셨어요. 정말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어릴 적 보던 동화책에는 어머니란 사람이 자식을 끔찍이 아낀다는데 저희 어머니는 제가 사라져버리기를 바라셨거든요. 그런 폭언은 아버지가 계실 때면 정말 깨끗하게 사라졌고요. 하지만 아버지가 일을 나가실 때면 어머니는 다시 제게 폭언을 퍼붓거나 화풀이에 가까운 폭력을 가하셨어요. 제가 생각하는 어머니란 사람은 폭력 아니면 도박 딱 두 가지 이미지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최소한 자정까지는 들어오시던 어머니가 하룻밤이 지나도록 들어오지 않으시더니 완전히 자취를 감추시더군요. 아버지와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어머니를 하염없이 기다렸고요. 그리고 며칠 후 누군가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건 어머니가 아니라 검은 정장을 입은 깡패들이었어요. 깡패들은 아버지와 저를 폭행하며 돈을 내놓으라고 협박했답니다. 그제야 깨닫게 되었죠. 어머니가 거액의 도박빚을 저희 가족에게 떠넘긴 채 야반도주를 했다는 것을요. 그때부터 저희는 이전과 비교할 수 없는 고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존에도 가난한 삶이었지만 감당하기도 힘든 빚더미를 떠안게 되니 정말 괴로웠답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저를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잠까지 줄여가며 일하는 삶이셨지만 저에 대한 교육을 포기하지 않으셨거든요. 그렇게 힘들게 일하시는 아버지를 실망시키기 싫었던 저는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 덕분에 최고의 대학교는 아니지만 서울 중위권 대학교 경제학과에 입학할 수 있었고요. 대학교 합격증을 받고 기뻐하시던 아버지 주름진 얼굴이 아직도 눈에 선하네요.
저는 대학에 들어가서도 열심히 살았답니다. 낮에는 공부를 하고 학교가 끝나면 과외를 한 뒤에 밤에는 호프집에서 서빙을 했으니까요. 그렇게 번 돈은 전부 아버지께 송금해드렸고요. 아버지는 너 자신에게도 쓰라면서 한사코 거절하셨지만 적지 않은 나이에도 빚을 갚느라 식사조차 거르시는 아버지를 힘들게 할 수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정말 몸이 부서져라고 일했답니다. 그렇다고 제가 공부를 소홀히 한 것도 아니었어요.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굉장히 한정적이라 저는 최대한의 효율로 공부했고 매 학기마다 장학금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솔직히 그때를 생각하면 뭔가에 미쳐 있었다는 말밖에 할 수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하루를 100%로 살았거든요. 그렇게 대학을 졸업한 저는 당당히 대기업에 취직했어요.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에도 대기업에 들어가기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좋은 성적으로 대기업 재무팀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때 역시 아버지가 정말 기뻐하셨던 생각이 나네요. 대기업에 들어간 저는 정말 열심히 일했어요. 굳이 하지 않아도 된다는 야근까지 제가 자처해서 일을 할 정도였죠. 그리고 결국 저와 아버지는 모든 빚을 청산할 수 있었어요. 아버지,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젠 무리하지 마시고 편하게 사세요. 저는 그동안 뼈가 가루가 되도록 고생하신 아버지를 안아드렸어요. 아버지 역시 저를 안아주시며 고생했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렇게 저희는 처음으로 진정한 행복감을 느꼈어요. 빚을 청산하니까 제게 행운이 연달아 찾아오더군요. 매일같이 야근을 했던 공로를 인정받은 건지 회사에서 뜻하지 않은 승진을 하게 되었고 그 여파 덕분인지 사내에서 괜찮게 생각하던 여자분과 연애까지 하게 되었답니다. 훗날 제 아내가 될 사람인 수민 씨였죠. 아버지는 수더분한 성격에 모나지 않은 외모를 가진 수민 씨를 참 예뻐하셨어요. 하지만 문제는 예비 처가였네요. 저는 수민 씨와 결혼을 전제로 연애를 했기에 집안 사정을 모두 얘기했는데 처가, 특히나 장인어른은 제 배경을 탐탁지 않아 하셨거든요. 제가 상처받지 않도록 수민 씨가 순화했지만 엄마 없이 자란 것들은 죄다 하자가 있는 법이다. 지금 당장은 사랑에 눈이 멀어 안 보이겠지만 살다 보면 이 애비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거다. 라고 하시더군요. 그 얘기를 전해 듣고 저는 집으로 돌아가 꽤 오랫동안 울었어요. 그동안 잊고 있었던 아픔이 떠올랐기 때문이었죠. 대기업에 입사하고 빚을 청산하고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행복하게 사나 했더니 어머니의 부재가 제 발목을 잡았어요. 저는 꽤 오랫동안 고민했습니다. 그리고 수민 씨에게 더 상처받기 전에 그만 만나자고 했어요. 자기야, 우리 그냥 여기에서 정리하자. 결혼도 하기 전에 그런 말씀을 하신다면 결혼 후에는 내가 티끌만한 잘못을 할 때마다 내게 어머니가 없다는 걸 걸고 넘어지실 거야. 내가 비록 어머니 사랑을 받지 못하고 자란 사람이지만 그렇게 하곤 싶지 않아. 그러니까 더 정들기 전에 여기에서 끝내자.
저는 수민 씨에게 이별을 통보했어요. 하지만 수민 씨는 상관없다며 저를 붙잡더군요. 마음이 아팠던 저는 몇 번이나 이별을 통보했지만 수민 씨의 애원에 다시금 붙잡혔습니다. 마음이 아팠어요. 평범한 어머니만 있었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하는 생각이 계속해서 맴돌았거든요. 저와 재회한 수민 씨는 자기가 아버지를 잘 설득하겠다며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군요. 하지만 몇 달 후에 수민 씨와 카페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가 우연히 수민 씨 휴대폰을 보게 됐어요. 그 카톡창을 보고는 저는 또 한 번 충격받고 말았습니다. 거기에는 수민 씨 부모님들이 얘 아무리 생각해도 안 되겠다. 출신도 애미도 없는 집안과는 결혼시키지 못하겠다. 그러니 없던 걸로 하자꾸나 라는 내용이었어요. 전 내용을 읽고 또다시 큰 상처를 받고 말았습니다. 가슴이 참 답답하더군요. 직장도 나쁘지 않고 돈도 차곡차곡 모아가고 있고 제 인품도 그렇게 모나지 않았는데 그저 어머니가 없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온갖 미움을 받고 있었으니까요. 분명 아무 이유 없이 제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출신을 운운하며 결혼을 반대하는 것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저는 이후에도 몇 번이나 수민 씨에게 이별을 통보했어요. 제 잘못이 아닌 것으로 책잡힐 바에야 평생 혼자 사는 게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죠. 하지만 그때마다 수민 씨는 저를 잡았고 결국 예비 장인어른의 고집을 꺾어 결혼을 승낙받았답니다. 그렇게 결혼하기로 결정한 양가는 상견례를 하게 되었어요. 당연하게도 저희 쪽은 아버지와 저만 나가게 되었죠. 예비 장인어른은 그런 저희의 모습을 바라보며 상견례 내내 불쾌하다는 듯한 기색을 팍팍 풍기셨어요. 그래도 저는 버텼습니다. 하지만 아버지까지 그런 취급을 받는다는 게 정말 불쾌하더군요. 저는 상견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고 싶은 걸 몇 번이나 참았네요. 하지만 수민 씨를 생각해서 어떻게든 상견례를 마쳤죠. 집으로 돌아간 저는 아버지께 죄송하다고 말했어요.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괜찮은 집안을 골랐다면 이런 일이 없었을 텐데 자식이 안목이 없어서 아버지께 이렇게 상처를 드리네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는 아버지 가슴에 못을 박은 것 같아 마음이 정말 좋지 않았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오히려 저를 위로하시더군요. 아니다, 지석아. 상견례 자리가 석연치 않았던 건 사실이지만 이 아비가 사돈을 만나면 몇 번이나 만나겠니? 그러니까 내 걱정은 하지 마. 그리고 어차피 너도 막상 결혼하면 장인 될 분을 만날 일이 그렇게 많지 않을 거다. 그러니까 수민이만 바라보면서 알콩달콩 살거라. 너만 행복하게 산다면 이 아비는 무슨 일을 당해도 상관없다. 아버지는 끝까지 저만 생각하셨어요. 그날 역시 아버지를 끌어안고 얼마나 많이 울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릴 때 집에 붙은 빨간 딱지를 바라보며 색깔이 예쁘다고 했던 꼬마가 이렇게 장가를 가게 되었으니까요.
그렇게 저와 수민 씨는 본격적인 결혼 준비에 나서게 되었어요. 대부분의 절차를 마친 제게 남은 건 결혼식 때 주례를 봐주실 분이었습니다. 저는 아버지께 혹시 괜찮은 분이 있으시냐고 슬쩍 여쭤봤죠. 그런데 아버지가 기다렸다는 듯이 점 찍어둔 사람이 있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누구냐고 물었죠. 그랬더니 아버지가 운영하시는 치킨집의 건물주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건물주요? 황당했습니다. 보통 주례는 어릴 적 은사님이나 회사 임원분 또는 대학 교수님 정도에게 부탁드리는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아버지 가게가 있는 건물의 건물주라니, 그 뜬금없는 말씀에 저는 제가 잘못 들은 줄로만 알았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평소 진지한 성격으로 농담을 모르는 분이셨거든요. 다시 말해서 저의 주례를 맡아주실 분이 건물주라는 건 진담이었던 거죠. 실제로 저는 건물주분과 만나게 되었답니다. 심지어 건물주분은 다름 아닌 여자분이셨어요. 아버지보다 서너 살 정도 연하이실 것 같던 건물주분은 우아한 기품이 흐르는 분이셨답니다. 그렇게 저와 아버지 그리고 그 건물주분까지 이렇게 셋이서 식사 자리를 가지는데 건물주분이 제게 이것저것 참 많이도 질문하더군요. 예의상 묻는 게 아니라 정말 무슨 호구조사라도 하는 것처럼 취미와 좋아하는 음식까지 전부 물어보셨어요. 저는 어른이고 또 주례를 맡아주실 분이니까 대답을 따박따박 해드리긴 했지만 왠지 모를 찜찜함과 불편함은 숨기기 어렵더라고요. 나중에 수민 씨와도 만날 자리를 마련했는데 건물주분은 수민 씨가 아니라 제게만 질문을 하시더군요. 수민 씨가 쓸쓸하게 보일 정도로 말이죠. 특히 제가 어릴 적 가난했던 이야기를 해드리면 눈물을 글썽이시면서 아휴, 정말 힘들었겠네요. 좌절하지 않고 버텨줘서 그리고 이렇게 잘 커줘서 고마워요. 라고 하시는 겁니다. 좋게 생각하면 감성적인 분이라고 볼 수도 있었지만 나쁘게 보면 오지랖이 참 심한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어요. 일단 그 자리는 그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회사에서 열심히 근무를 하는데 두통이 너무 심해서 반차를 내고 일찍 퇴근을 했어요. 약국에서 두통약 하나를 사서 집으로 돌아갔는데 저는 깜짝 놀라고 말았어요. 현관에 여자 구두가 있었거든요. 이 집에는 저와 아버지만 사는데 여자 구두라니? 그때 거실에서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리더군요. 아니, 지석아, 네가 이 시간에 무슨 일이야? 아버지는 저를 보고 깜짝 놀라 하셨어요. 원래는 밤에나 귀가해야 할 제가 일찍 퇴근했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아버지보다도 더 놀랐네요. 아니, 글쎄, 거실에 건물주가 떡하니 앉아 계셨지 뭡니까? 아무리 건물주와 세입자라는 관계가 있다지만 남녀 사이인데 집에서 이렇게 사적으로 만나다녀. 저는 황당한 표정을 한 채 현관에 우두커니 서 있었어요. 그러니까 건물주가 서둘러 나가시더군요. 대체 왜 여기까지 오신 건지 묻지도 못했어요. 멍찐 저는 아버지께 물었어요.
아버지, 저분이 왜 저희 집에 계셨던 거예요? 아무리 제 주례를 서주신다고 해도 집까지 오시는 건 좀 아니지 않나요? 저는 건물주가 선을 넘으신 것 같아 아버지께 따지듯 물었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별것 아니라고 말씀하시며 피하시더군요. 그때 제 가슴에 맺혀있던 게 폭발했답니다. 그동안 건물주라는 분께 느꼈던 모든 의아함과 그로 인해 느꼈던 억하심정이 터져버렸던 거죠. 아버지, 전 평생 아버지를 기쁘게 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아버지가 원하시는 거면 뭐든지 했고요. 하지만 이번에는 정말 못 참겠습니다. 저분은 대체 누구세요? 네? 누구신데 제 주례를 서시는 거며 대체 뭔데 저에 대해 꼬치꼬치 캐물으시는 건데요. 오늘 저희 집까지 찾아오신 이유는 대체 뭐고요? 아버지, 뭐 저분에게 약점 잡히신 거라도 있어요? 네? 그런 거예요? 저는 아버지에게 그동안의 울분을 토해냈어요. 가족이라고는 저밖에 없는 아버지의 가슴에 못 박히는 일이라는 건 잘 알고 있었지만 너무 답답한 나머지 하고 싶은 말은 다 해버렸네요. 왜 말씀이 없으세요? 무슨 말이라도 좀 해주세요. 오늘은 들어야겠으니까. 저의 추궁에도 아버지는 아무런 말씀이 없으시더군요. 그때 아버지께서 대답 없이 핸드폰을 드시더군요. 그리고는 어딘가로 전화를 거시더니 다시 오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잠시 후 저희 집 현관으로 누군가가 들어왔답니다. 그런데 그분은 다름 아닌 건물주 그분이시더라고요. 정말 기가 막혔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전부 얘기해 줄 테니까 일단 앉으라고 하시더군요. 아버지와 그 건물주분은 한참이나 말씀이 없으셨어요. 그렇게 제가 뭐라고 따지려고 할 때쯤 아버지께서 드디어 입을 여시더군요. 이분은 지석이 내 어머니시다. 따지려던 저는 아버지의 말씀에 뻥치고 말았어요. 저는 그 건물주분의 얼굴을 자세히 보았어요. 동요하는 듯한 표정, 그건 마치 아버지의 말씀이 사실이라는 걸 증명하는 듯 했어요. 아버지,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저희 어머니는 이분이 아니시잖아요. 저희 어머니는 20년도 더 전에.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아주 어릴 때라고 하지만 저는 어머니의 얼굴을 똑똑히 기억하고 있었거든요. 매일같이 도박을 하고 들어오시며 아버지가 없을 땐 제게 사라져버리라며 저주를 퍼붓던 사람, 그 사람은 이 건물주분이 아니셨어요. 아무리 20년이 넘는 세월이 지났다고 한들 이목구비가 완전히 달랐죠. 그런 제게 아버지는 그동안의 일들을 모두 말씀해 주시더군요. 내 기억 속에 남아있는 그 사람은 내 친어머니가 아니라 계모시다. 그리고 네 진짜 생모는 이분이셔. 아버지는 저를 학대했던 그분은 계모시고 이 건물주분이 저를 낳은 친어머니라고 하셨어요. 사실 아버지는 결혼을 한 번 하셔서 저를 낳으셨는데 가정 형편이 너무 힘들어서 생모, 그러니까 옆에 계신 건물주분께서 저와 아버지를 두고 도망을 치셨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년의 세월을 지내다가 제게 엄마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계모와 재혼을 하셨던 거고요.
하지만 계모마저도 거액의 도박빚을 남기고 도망가셨고 아버지는 본인의 생에는 여자복이 없다는 생각이 들어 저와 단둘이서 살아오셨다고 해요. 그런데 제가 결혼 준비하기 전 1년 전쯤 어머니가 아버지를 찾아오셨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다짜고짜 무릎을 꿇으며 잘못했다고 오열하셨다고 하더군요. 그동안 어머니는 가슴속에 항상 죄책감을 담고 살았다면서 단 하루도 우리를 잊은 적이 없다고 말씀하셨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그동안 잘못을 이제는 갚고 싶다며 찾아왔다고 했고요. 어머니가 집을 나간 이유는 아버지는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던 것 같아요. 들어보니까 그건 바로 저를 낳으시고 시부모님이랑 같이 힘들게 살았었는데 가정 형편도 안 좋았는데 시집살이가 무척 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엄마는 시어머니에게 하루도 빠짐없이 폭언과 시집살이 그리고 심지어는 폭행까지 툭하면 저질러버린 바람에 그게 무서워 참다 못해 집을 나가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아버지가 어머니를 더 안아주고 보살펴줬어야 했는데 아버지는 그때는 속이 없어서 그러지 못했었다고 하네요. 아무튼 아버지는 어머니를 그렇게 해서 용서를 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믿기 힘든 고백을 하더군요. 1년 전에 아버지가 치킨집을 차리셨는데 그것도 다 엄마가 건물 하나를 비워서 아버지께 뭐라도 해보라고 하셔서 차리게 됐다고 하네요. 저도 그때는 좀 의아하긴 했어요. 평생 장사라는 건 해보지도 않은 분이셨는데 갑자기 치킨집을 한다고 하시니까 저도 좀 의아했던 건 사실이었거든요. 알고 보니 다 그런 이유가 있었던 거죠. 그동안 어머님은 30년 동안 안 해본 일 없이 악착같이 돈을 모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다시 저희에게 돌아올 날만을 고대했다고 하고요. 그러다가 운 좋게 어머님이 사둔 땅이 개발되면서 건물주가 될 수 있었다고 말하더군요. 비록 높지 않은 6층짜리 건물이었지만 어머니가 그동안 얼마나 고생을 했는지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은 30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내가 어머니에 대한 상처와 분노라도 남아있을까봐 쉽게 다가가지 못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버지께 말씀드리고 어머니는 나중에 시간이 조금 흐른 뒤 모든 걸 밝히자고 제안하셨다더군요. 그래도 어머니는 다른 건 몰라도 아들 결혼식은 꼭 보고 싶으셔서 아버지와 상의한 끝에 그러면 어머니가 주례를 보면 가장 가까운 곳에서 저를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주례를 보는 걸로 하셨다고 하더군요. 모든 사실을 깨달은 저는 건물주분, 아니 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어느샌가 어머니는 눈물만 흘리고 계시더군요. 미안하다 지석아. 이 엄마가 못나서 나만 생각하느라고 널 버렸어. 날 증오해도 좋고 원망해도 좋다. 마음껏 미워해라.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시며 자신을 욕하라고 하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었답니다. 저에게 저주 섞인 폭언을 퍼붓던 계모가 아니라 친엄마를 만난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말없이 어머니를 꼭 안아드렸어요. 30년 만에 만나게 된 저희 세 가족은 그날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렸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장인어른께서 전화를 하시더니 자네는 왜 그렇게 무책임한가? 앞으로 신혼집은 어디로 할 건지, 주례는 누가 설 건지, 자네 어머님 자리에 들러리는 누구로 세울 건지 정해야 할 거 아닌가? 아유, 답답해서 정말. 이렇게 말씀하시며 제게 만나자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저는 장인어른이 원하는 곳으로 갔습니다. 장인어른은 저를 보자마자 노골적으로 무시하는 듯한 시선을 보내시며 자네는 왜 그렇게 생각이 없나? 결혼식이 코앞인데 뭐 하나 진행되는 것도 없고 그냥 손 놓는 건가? 이래서 내가 엄마 없이 자란 것들은 거르려고 했던 건데 지금이라도 파혼을 해야 하는 건지 참. 이러고 말씀하셨어요. 장인어른은 가정교육을 못 받아서 그러네 어쩌네 하면서 저를 계속해서 하대하셨답니다. 바로 그때 어머니와 아버지가 저 멀리서 주차를 하며 다가오시더군요. 저도 놀랬어요. 이곳까지 오실 줄은 저도 몰랐거든요. 알고 보니 집에서 제가 장인어른과 기죽으며 통화하고 만나러 간 걸 아시고는 아버지가 어머니에게 연락해서 뒤따라 오셨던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 지석이 엄마 되는 사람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근데 초면이지만 할 말은 해야 할 것 같아 실례 좀 할게요. 좀 전에 멀리서 지켜봤는데 우리 지석이 그쪽 분들 사위 될 사람 아닌가요? 요즘 사위 될 사람한테 그렇게 하대하고 무시하는 세상이던가요? 지석이 엄마로서 몹시 불쾌하고 결혼을 시켜야 할지 안 시켜야 할지 고민 좀 해봐야 할 정도로 기분이 아주 나쁘네요. 네? 어머님이시라고요? 어머님은 안 계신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 지석이 엄마 맞습니다. 이 세상에 어느 부모가 장가 보내는데 이 꼴을 보고 가만히 있겠어요? 그리고 뭐 집이요? 지금 고작 그것 때문에 제 아들 뭐라고 했던 겁니까? 아, 열받네요. 됐고요. 제가 서울에 45평짜리 아파트 구해주기로 했어요. 그러니까 그쪽에서는 뭘 해주실 건데요? 헉, 45평 아파트? 저도 처음 들어본 얘기였어요. 서울에서 45평짜리 아파트 사려면 적어도 수십억은 할 텐데 그걸 신혼집으로 마련해 주신다뇨. 너무 놀래서 입이 다물어지지 않더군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니가 장인어른하고 얘기하면서 우리 아들, 우리 지석이, 내 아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왔어요. 지금껏 살면서 단 한 번도 제대로 엄마라고 불러본 적 없었는데 저를 낳아주신 친모가 떡하니 내게 와서 따뜻하게 제 이름을 불러주니 묘한 감정이 들기 시작하더라고요. 아, 이게 엄마라는 느낌이구나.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이름. 이게 바로 엄마, 어머니구나 느낄 수 있었네요. 어머니는 계속해서 그 자리에서 물러서지 않더군요. 자, 말해보세요.
집은 제가 알아서 좋은 집으로 구해줄 테니 그쪽에서는 우리 쪽에 뭘 해주실 수 있냐고요. 라고 거듭 장인어른에게 말을 하니까 장인어른은 꿀먹은 벙어리처럼 아무 말씀 못 하시더군요. 당연하겠죠. 갑자기 사부인이라고 나타난 것만으로도 놀랄 일인데 나타나서는 45평짜리 아파트를 해준다면서 역으로 오히려 어머니가 장인께 뭐 해줄 건지 압박을 주니까 아무 말도 못할 수밖에요. 왜 말씀 못 하시는데요? 그럼 제가 요구를 할게요. 제가 아파트는 말씀드린 대로 구해놓을 거니까 그 안에 가전제품이고 살림살이고 제일 좋은 거 비싼 걸로 넣어주세요. 우리 아들에게 집을 해오라고 한 건 그 정도 능력이 있으니까 말씀하신 거 맞으시죠? 이번 주까지 집에 필요한 물건들 정리해서 문서로 보내드릴 테니까 알아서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어요? 아유, 갑자기 그런 말씀하시면 저희도 생각이라는 게 다 있는데요. 갑자기 그렇게 통보하시면 어째요. 저희도 생활에 맞게 지출을 해야 하는데. 뭐요? 지금까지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 사위에게 그렇게 막말하고 폭언하고 무시를 했습니까? 됐고, 이번 주까지 목록 정리해서 보내드릴 테니까 준비하시고 정 못하시겠으면 말씀하세요. 그러면 저도 아파트 구하지 않고 우리 아들 며느리 우리 집에서 함께 신혼살림 차리도록 할 테니까요. 아시겠어요? 그러면서 저의 손을 잡고 가자고 하더군요. 저기 사부인! 아이고 사부인! 이라고 장인어른은 불렀지만 어머니는 대꾸도 하지 않으셨답니다. 그러면서 뒤통수 한 대 맞을 만한 소리를 그 앞에서 들릴 듯 들리지 않을 듯 한마디 하며 차가 세워진 쪽으로 갔습니다. 뭐야? 저거 20년도 넘는 BMW 아냐? 아유, 요즘 저런 거 타고 다니는 사람도 있나? 어지간히 돈이 없나 보다. 딱 저런 사람들이 돈은 없으면서 그 꼴에 외제차 한번 타보고 싶어서 갖고 다닌다니까. 하고 말이죠. 전 그 자리에서 배꼽 잡고 웃을 뻔한 걸 참으려고 엄청 애를 썼네요. 바로 그 차는 장인어른의 차였거든요. 그러면서 어머니는 벤츠를 운전하고 오시더니 지석아, 타러 가자꾸나. 집 보러 가야지. 하시며 장인어른 앞에서 비아냥대며 그곳을 나올 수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백미러로 장인어른의 모습을 보니 멍하니 저희만 바라보고 있더군요. 그 모습을 보고 지금까지 결혼 준비하면서 처갓집에서 당했던 서름, 무시, 폭언들이 한순간에 사라진 것 같아 속이 뻥 뚫리는 것 같았어요. 그리고 저 대신 장인에게 복수를 해준 어머니에게도 고마웠고요. 어머니 고마워요. 처음으로 어머니라고 당당하게 말을 하며 말했어요. 그러자 어머니는 아까 장인어른 앞에서 봤던 씩씩한 모습은 온데간데 사라지고 제가 어머니라고 부른 말에 말없이 눈물을 흘리며 운전을 하고 계셨어요. 어머니는 말은 안 해도 그토록 제게 듣고 싶었던 어머니라는 세 글자에 감정이 북받쳐 오르셨겠죠. 그건 저도 마찬가지였고요. 저도 어머니가 내 아들, 우리 지석이라고 말할 때 눈물을 흘렸던 것처럼요. 옆에서 지켜본 아버지도 말없이 눈물을 흘리셨고요.
그렇게 그날은 어머니 때문에 울고 웃는 날이 될 수 있었네요. 그렇게 우리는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원래는 제가 어머니인 걸 몰랐다면 어머니가 주례를 서주려고 하셨지만 모든 사실이 밝혀진 마당에 주례 설 필요도 없으셔서 당당히 부모님 석에 착석할 수 있었죠. 장인어른은 설사 우리 집에서 같이 살며 자기 딸을 시집살이라도 시킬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어머니가 내민 청구서를 받아들였고요. 그 안에 있던 물건값은 자그만치 7천만 원에 달했어요. 하긴 그 안에 있는 TV 한 대 값이 1,000만 원 가까이 하는데 그 정도 나올 만도 하겠죠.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장인어른은 그 물건들을 사기 위해 대출을 받으셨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 대출 빚을 갚기 위해 뼈 빠지게 일하며 고생한다고 하시더군요. 너무 통쾌했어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몇 년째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 역시 수십 년 만에 아내와 재회해서 행복하게 살고 있고요. 어릴 적부터 고생만 했는데 이렇게 해피엔딩을 맞아 정말 기분이 좋아요. 이 행복 놓치지 않도록 저희 부모님과 아내에게 저는 정말 잘할 생각입니다. 제 긴 사연은 여기까지예요. 요즘 시국이 시국인지라 많이 힘든 상황인데 절대 희망 잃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버티고 버티다 보면 저처럼 뜻하지 않은 행운이 찾아올지도 모르니까요. 제 사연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